그 교수님은 아마 저보다 경험이 많을 것 같은데 나로 인해서 누군가 변화된 삶, 예, 그게 경험이 있으실까요?
아, 뭐 목회도 했고 또 학생들 가르쳤으니까 여러 사람이 변화됐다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들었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네, 네네, 네네,
뭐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신 거겠죠.
네, 네네.
나는 뭐 사실 우리 식구들도 변화 못 시킨 것 같아가지고.
원래 가족 변화시키는 게 가장 힘들어요.
<laughs> 그런가요?
왜냐하면 나의 가장 약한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맞아, 그렇죠.
예, 남은 그렇게까지는 모르니까.
맞아.
에이, 뭐 겸손하게 말씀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우리 또 목사님 통해서 또 하나님도 만나고, 예, 그런 역사가 있었을 것 같아요.
아, 뭐 그렇진 않고. 예. 아유, 예.
예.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어서 오세요.
학생 아니신가요? 학생? 예. 본인 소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청년백서 23번째 이야기에 출연하게 된 문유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청년백서 역사상 23번째 손님이라고 본인이 소개해 주신 분 처음이에요.
아, 진짜.
네.
아, 네, 저는 이 청년백서 나오는 게 너무 영광이고 정말 가문의 명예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렇구나.
네, 네.
평소에 본 적 있어요?
그럼요, 저 늘 정말 저 구독자예요. 그리고 네,
오.
구독자, 시청자.
시청자입니다. 네, 네.
어렸을 때부터 한 우물을 팠다고?
아, 한우물, 네, 한우물을 진짜 제가 열심히 팠죠.
네. 네.
근데 이제 뭐 한우물을 팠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또 이렇게 학생들에게 강의하게 되는 이런 감사한 기회가 또 주어졌겠어요.
네네.
저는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와 또 하나님 인도하심이라고 정말 생각을 합니다.
내고. 그쵸. 예, 예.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었을까요?
아, 계기, 이제 한 회사에서 인턴으로 이제 일을 하게 됐거든요.
네.
근데 그 회사가 어떤 회사였냐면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한테 이제 자소서, 자기소개서 또 면접 이렇게 코칭하는 그런 회사였어요. 왜냐하면 특성화 고등학교 친구들은 졸업하면 바로 이제 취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 코칭이, 자소서 면접 코칭이 들어갔었어야 됐거든요. 그 중에 제가 이제 한 학생을 만나게 되고 그 학생의 자소서를 읽게 돼요. 근데 그 자소서에는 이런 말이 써 있었습니다. 나는 나를 죽이고 싶다. 근데 아직 죽일 용기가 없어서 살고 있을 뿐이다. 네, 저는 이제 그 얘기를 보고 너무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고등학생이잖아요. 근데 지금 고등학생인 친구가 아직 인생을 이제 시작도 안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를 죽이고 싶다 이제 이런 얘기를 쓰니까 충격도 충격인데 너무 마음이 너무 아팠던 것 같아요.
아하.
네, 입니다.
그때 그 친구한테 어떤 위로의 말을 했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네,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야겠다라는 마음에 제가 뭘 해줄 수 있겠어요? 사실 뭐 위로해줄 수 있는 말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너 괜찮니? 너 진짜 많이 힘들구나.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는 사실 제 말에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쵸.
그렇겠지.
네, 네, 관심이 없고 그냥 시큰둥하게 넘어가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저는 그때 이제 그 친구도 그랬겠지만 굉장히 무기력감을 느꼈어요. 무력함. 제 자신, 내가 이 친구한테 아무것도 해줄 수 없구나, 결국은. 그런 무력감에 제가 이제 막 그 무력감이 저한테 찾아오면서 굉장히
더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
네, 그런 마음도 들기도 했고, 근데 어느 학기였나? 어떤 학생이 이제 저한테 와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도 죽을 생각을 많이 해봐서 아는데 누군가가 읽을 자소서에다가 그 정도 그렇게 말을 쓸 수 있었다는 거는 죽고 싶어서가 아니라 살고 싶어서 그런 얘기를 했을 거라는. 사람들은 내 마음에 관심이 없잖아요. 근데 위로라는 건 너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한 거고 관심이 있는 거고, 그래서 그걸 물어봐 주는 거고 기억해 주는 거, 그래서 마음을 알아주는 게 위로가 아닐까. 끊임없이 나 자신을 증명해야 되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뭐 너가 너를 증명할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이미 잘 하고 있어. 계속 하면 돼.
저는 이제 청년의 때가 굉장히 궁금해요. 어떠셨을지, 어떤 학생이었는지.
제 청년회 때, 청년을 시작하는 게 20살이잖아요. 제가 20살은 저는 사실 실패감, 좌절감, 패배감 이런 걸로 시작을 했었죠.
그때 그 위로가 됐던 게 있을까요, 혹시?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이것도 다 지나간다. 진짜 그렇잖아요.
그럼요.
힘들 때 다 지나가니까.
뭐 유미 청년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적용되는 말이에요.
네.
힘든 건 누구나 있고,
네.
사람이 굉장히 이기적인 동물입니다. 그래서 내가 힘든 게 나만 제일 힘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인생을 오래 살아보진 않았지만 저보다 더 힘들고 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힘드신 분들이 더 많아요. 예, 그거를 직접 현장에 가서 보잖아요. 그럼 제 자신이 작아집니다. 아, 나는 행복한 거였구나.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또 겸손하게 되고 더 노력하게 되고 더 감사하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제가 듣기로는 학생들이 주어지면 그 친구들하고 계속 그 비대면 시대잖아요.
예.
얼굴도 못 보는데 그 친구들과 카톡을 하고 소통하고 이렇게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시죠?
소통하고.
네,
그리고 또 그렇게 하면서 얻어진 열매나 이런 것도 좀 보이시죠?
네, 목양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학생들을 만날 수가 없다 보니까 연락을 하고 또 안부를 이제 연락으로 묻고 또 카톡이나 아니면 사이버 캠퍼스나 이제 이런 다른 온라인 수단, 온라인 매체로 이제 연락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더 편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오픈해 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
아, 오히려.
그래서 예, 예, 더
그쵸. 얼굴을 안 보이니까. 요즘
그렇구나.
편하게.
세대들은.
그런 장점도 있고.
네, 네. 거의 막 제가 한 300명 맡으면 300명 이제 다 카톡을 막 하고 또 뭐 이야기를 들어주고 메모를 해놓고 그래 저번에 그렇게 했다고 했는데 잘 됐니?
음.
이렇게 물어봐 주기도 하고 그래서 점차 이제 한 15주 쌓이면 자기 얘기를 하게 돼요. 근데 굉장히 이제 많은 이야기를 해요. 아까 말했던 손목을 긋고 싶다.
음.
아니면 뭐 자신이 정말 동성애자인데 교회에서 내가 리더를 하면서 동성애 때문에 너무 힘들다 이제 이런 얘기도 있고 정말 본인이 누구한테 할 수 없었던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는 거 보면서 굉장히 고맙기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그 사람들이랑 소통하면서 한 번은 학교 폭력을 당한 친구가 이제 최근에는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도 역시 너무 길거리에서 자기 괴롭혔던 학교 친구를 만날 때마다 정말 너무 무섭고 패닉이 오고 막 쓰러지고 싶고 막 발작이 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친구를 만나서 같이 기도하고 또 정말 이야기를 들어주고 항상 계속 몇 차례 만나서 기도하고 이런 끝에 이제 그 친구가 정말 너무 괜찮다, 하나님 믿고 싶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을 때 너무너무
음. 아. 네.
안 믿는 친구였는데.
네, 너무너무 기쁘고 고맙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제 그랬어요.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99마리의 잃은 양보다 한 마리 양이 더 소중하다라고 할 정도로 내 한 사람이 너무 귀한 거잖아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신 분이 계신데 내가 왜 살아갈 이유가 없을까? 이 자존감이라는 거를 저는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만나도록 소개하는 데까지가 힘든 거잖아요.
그럼요.
네.
그 과정이 힘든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이 또 드러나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한 사람의 사역자가 키워지고 훈련받고 또 자기 자신이 그렇게 성실하게 노력하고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삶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우리 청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모든 게 결국은 하나님 뜻대로 될 것이고 하나님은 정말 선하신 분이다라는 그런 믿음이 저를 굉장히 버티게 해줬던 것 같아요. 나한테 선한 일을 해주시기 때문에 선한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하신 일이 선한 일이다라는 그 생각이,
이렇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고민하고 또 우리 사실 이게 힘든 일이거든요.
네.
그 300명 학생들과 소통을 한다는 게 저는 뭐 생각도 못할 일인데 그렇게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저도 교수잖아요. 도전을 너무 많이 받고 아, 정말 훌륭하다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네.
고마워요.
사실 하나님이 선하시다라고 하는 거는 나한테 뭔가 좋은 걸 해줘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하시는 게 다 선한 거거든요. 근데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선한 거라고? 이게 선하다고? 라고 말을 들으면서 그 말이 되게 마음이 아프기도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로 선하게 해주시는 분이라는 걸 믿을 때 그 믿음 가지고 사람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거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우리 교수님이 생각하는 청년이란? 청년이란.
청년이란 실패해도 되는 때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20대 때 뭔가 실패했다고 해서 인생 끝났어, 이제 넌 틀렸어, 인생 끝이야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20대 때는 틀려도 다시 일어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도전할 수 있는 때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 20대 실패를 실패로 인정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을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돼야 되는데 우리 기성세대가 만든 세상이 너무 한 번 실패하면은 더 이상 일어날 수 없는 이런 세상을 만들어 놓은 게 내 그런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끝나는 게 아니고. 그렇죠. 1등만을 기억하게 하고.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하여튼 그 실패해도 되는 청년들이 마음껏 실패할 수 있는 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크고 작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예, 오직 기도와 말씀뿐인 것 같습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든 청년들을 청년 백서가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구호 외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할 텐데요. 제가 청년 백서 외치면 화이팅 외쳐주세요. 네. 이 세상에 도전하고 있는 청년들을 모두 응원하겠습니다. 청년 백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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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수님. 아, 네.
네, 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예.
아, 오늘은 또 등장을 안 하고 오늘 이렇게 또 게스트분을 모시고 시작을 하는데 지금 옆에 계신 분도 오늘 또 귀한 시간을 만들어 주시리라 또 믿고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백석문화대학교에서 기독교 인성 과목 인간과 공동체라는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 윤지훈 교수라고 합니다.
아, 아니 그 기독교 교양 과목을 가르치신다고요?
네.
네. 그 어떤 것들을 가르치시죠?
인간과 공동체라는 이제 수업, 그 다음에 뭐 아까 성서의 이해, 뭐 그리고 기독교와 세계 문명 뭐 이런 수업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인간과 공동체는 그 인생학교라 그래서 인간의 그 탄생에서부터 죽음에 이르는 약 13가지 정도의 이 주제들을 가지고 생각해 볼 수 있고 문제 제기도 해보고 이런 수업이고, 또 거기에 이렇게 기독교적인 어떤 가치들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도록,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뭐 그런 좀 재밌는 <laughs> 수업입니다.
네. 뭐 그전에는 계속 그 교수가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셨던 건가요?
제 생에 한 번도 이 그 교수가 되겠다는 <laughs> 생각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어, 음, 어,
진짜 이 자리도 되게 어색하고 또 내가 교수라는 걸 이렇게 꿈꿔본 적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좋은 기회가 주어져서 좀 하게 섬기게 된 거예요.
네, 네네. 그 교수가 되기 전에 그 20, 30대를 어떻게 보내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약간 굉장히 좀 이렇게 그 힘들었죠. <laughs> 많은 청년들이 20대를 힘들게 표현하지만 정말로 저는 그 20대가 딱 시작하면서부터 저희 가정에 이렇게 큰 그 문제가 시작됐어요. 그래서 가정이 깨어졌고, 그리고 가정이 깨어지다 보니까 당연히 경제적으로도 어려웠고, 군대에서 이렇게 제대를 딱 했을 때에, 그러니까 군대 가기 전에, 그러니까 저는 제적을 당해서 군대를 갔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군대에 가서 저희 가정도 깨졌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었고, 은행에 전화가 온 거예요. 40만 원 내지 않으면 이제 그 신용불량자가 됩니다.
신용불량. 네.
근데 신용불량자라는 개념을 전 모를 때여서 그냥 하세요.
그쵸.
저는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신용불량자가 됐고, 그때부터 시작된 건 뭐냐면 이제 학자금 대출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저도 비슷하시네요. 저도 군대를 좀 힘들어서 갔거든요.
아, 그런 분들이 잘 되더라고요.
예. 아. <laughs>
<laughs>
아니, 지금 들고 계신 게 노트예요?
네.
뭐 어떤 노트죠?
아, 이게 사실은 이제 그 제가 20대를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았는데, 물론 제가 처한 상황은 포기할 수밖에 없고 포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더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안에서 이런 꿈들을 이렇게 적어내려가고 글로 써내려가면서 계속해서 저 스스로 이렇게 좀 써봤던 거죠.
예. 네.
그런 노트이고, 여기에 어떤 개냐면 이제 지금 현재 제가 이뤘던 일들을 이 젊은 날에 제가 이렇게 써놨던 글들이에요.
네네.
예를 들어서 쓰고 지우고를 반복했는데, 치열한 삶의 현장을 이렇게 응원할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 보겠다.
네.
또는 뭐 행복한 삶의 토대를 만드는 어떤 정기적인 모임을 가져보겠다.
어허.
또 공동체가 함께 모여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아지트를 한번 오픈해 보겠다. 또 더 나은 삶을 위한 어떤 강의 및 컨텐츠를 이렇게 개발해 보겠다.
이 목록 중에 지금 이뤄내신 게 있을까요?
사실 지금 적은 게 다 이루어졌어요.
네.
저는 네.
와, 진짜 할렐루야다.
<laughs> 네, 하나님의 계획을 믿었던 거죠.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를
네네.
신뢰했던 거고.
내가 이제 소원을 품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그 뭐랄까요? 그 길이 정해져 있는 그 길을 그 코스대로 잘 밟아가는 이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 길이 보이지 않아서 헤매면서 찾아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더 사랑하실까?
네. 네. 않았다가.
다 똑같이 사랑하시겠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자기 길을 찾아가는 가운데 항상 성령의 인도를 민감하게 받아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훨씬 더 친밀해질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니, 우리 교수님이 또 교회를 설립을 하셨다고.
네. <laughs>
야, 이것도 있었나요? 목록에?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네.
아까 그 아지트.
그 공동체.
아,
아, 이름도 정해놨었어요.
예.
이름도.
이미 10년 전에 시냇가에 심은 교회를 설립한다.
야.
공간도 저희는 카페라는 공간에서 같이 카페라는 아지트를 운영하고, 그다음에 4층에는 음악 연습실을 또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교회 청년들의 50% 정도가 음악하는 청년이고 이 친구들이 함께 모여 살기를 꿈꾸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살아내는 그런 좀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청년들이랑 같이 가깝게 지내시는데 요즘 청년들 좀 어떤 것 같아요?
네.
요즘 청년들.
저희 교회 당장 청년들만 봐도 깊은 우울증으로 인해서 밤에 잠을 못 자는 청년들이 많고 실제로 있어요.
음. 음. 어.
그리고 제가 만났을 때 이미 공황장애를 가지고 들어온 청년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아.
또 청년들의 키워드가 불공정, 그다음에 무한경쟁 이런 키워드들을 또 그들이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응원해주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현실을 가지고 있는 청년들이에요.
그것들 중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불안한 미래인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인생 노답.
그럼 대답은 잘 주겠네, 여기서. 자기 미래가 옛날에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예, 예.
불안했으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살아라는 말조차도 이 친구들이 되게 힘든 얘기인 거예요.
음. 음, 음, 음.
잔인한 얘기고. 그렇게 열심히 사는데도 아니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또 열심히 살아?
음. 음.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가끔 상담을 하다 보면 저도 말문이 턱 막힐 때가 있죠.
맞아요.
같이 한숨 쉬는 게 비일비재하고 그러냐 이런 부분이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저희 사역에 저희 교회 공동체에서 리더들과 함께 저희 청년들을 품는 사역의 좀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격려하는 사역입니다.
음. 음. 음.
아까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 어린 그 젊은 이 힘들어하는 20대 삶에 인생은 힘들었을지 모르지만 그 힘든 속에서 하나님의 이렇게 따뜻하심을 이렇게 느꼈듯이 그 경험치가 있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아무래도 저는 담대하게 청년들의 이야기할 수 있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게 진짜 목회예요.
네.
예.
예, 예.
왜냐면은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꼰대라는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
맞아요.
그게 뭐냐면, 야, 나 때는 더 힘들었어. 뭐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그게 위로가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내가 그렇게 얘기할 것 같죠?
예. 안 그러시잖아요.
<laughs>
안 그러시죠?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나 때는 더 힘들었어라는 것까지는 상관없는데
네.
나 때는 진짜 힘들었어.
나도 그렇게 힘들었는데
<laughs>
<laughs> 저도 힘들었습니다, 목사님. 네.
그 마음 충분히 알겠다. 그러니까 나도 했으니까 너도 할 수 있다.
그렇지.
이렇게까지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요 마무리를 안 하고 그냥 나 때는 말이야 이러면은 진짜 꼰대 되는 거예요.
맞아.
그러면은 절대로 아이들이 응원을, 예, 격려를 못 받습니다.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결심했던 건 뭐냐면 왜 제가 공동체를 만들고 공동체 안에서 이것들을 함께 이뤄가기를 원했냐면 내가 말로 하지 않고 니들 삶으로 이렇게 뛰어들어갈게.
그럼
아, 아.
우리 같이 한번 살아보자. 삶으로 뛰어들어가서 함께 이렇게 살아내면서 이게 이제 성육신적인 사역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셨던 걸음 아닌가.
뭐
그들의 그 힘든 시기를 이렇게 함께 지나면서 정말 따뜻하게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계속해서 꿈꿀 수 있고 내가 사는 세상이 지옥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안에서 꿈꾸고 소망할 수 있는 삶이구나 라는 것을 이렇게 안내해 줄 수 있는 어른.
그런 어른이 되어서 그들에게 부족한 제 삶에 이렇게 치고받았던 경험들을 이렇게 주고받을 수 있고 또 함께 이야기할 수 있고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는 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해요.
또 학교에서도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잖아요.
네.
가르치면서 그들과 어떤 소통하는 방식, 또 그들로부터 또 이렇게 받은 응답 이런 것들 혹시 있습니까?
한 학생이 수업을 자꾸 안 듣기도 하고 과제가 좀 늦는 거예요. 근데 이제 깨적 내용을 보니까 어떤 사연을 얘기하면 본인이 밤늦게까지 아르바이트를 하기 때문에 수업을 듣는 게 힘듭니다.
아하.
이런 이제 글이 온 거죠. 제가 전화를 했죠, 이 친구에게. 전화를 하면서 누구누구 학생 수업을 많이 안 들으셨네요. <laughs> 그랬더니 잘못했습니다, 교수님. 그래서 이렇게 약간 혼날 줄 알고. 근데 이제 밤늦게 수업 듣는다는 걸 아는데 일하는 날 얼마나 힘들어요. 사실은 이제 그런 좀 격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화를 했던 건데 갑자기 남자애가 그것도 울음을 팍 터뜨리는데 저도 이렇게 울컥하면서 그렇구나. 그러니까 어떤 진리라고 하는 게 분명 어떤 성경의 가르침을 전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을 전하는 그 사람의 어떤 하나님의 이 감동하심,
네.
맞아요.
그런 마음, 이게 이렇게 진실되게 이렇게 전해질 때 어쩌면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성공도 실패도 말할 수 없는 나이고 절대 그런 프레임에 갇혀서도 안 되고 그 과정을 이렇게 하나님의 이렇게 그 따뜻한 손 위에 이렇게 저라고 하는 인생을 이렇게 올려놓고 성찰해보고 이렇게 피드백해보고 그다음에 해석해볼 수 있는 것. 그럴 때에 그 앞으로 제가 나아갈 길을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알려주시고 또 저를 따뜻하게 보듬어 주시고, 그러니까 이걸 놓고 본다면 과연 지금 20대의 이 청년들에게 지금의 모습만 딱 보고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지, 맞아요.
우리 교수님이 생각하는 청년은 함부로 말할 수 없는 때다. 네. 그게 바로 청년이다.
네, 아까 문유미 교수님은 좀 FM 스타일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또 윤지훈 교수님은 방황하는 영혼, 자유로운 영혼 스타일인데 하나님이 두 분을 들어서 정말 그들의 모든 경험을 다 살려서 사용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맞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그리다 보면 언젠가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꿈꾸는 모든 청년들을 청년 백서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교수님 말씀처럼 목록을 하나하나 적어가면서 그 꿈을 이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 같이 외치면서 청년 백서 화이팅 해주시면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청년들, 꿈을 꾸고 있는 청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청년 백서 화이팅!
화이팅!
아, 요즘 날씨가 아주 그냥 후덥지근합니다.
네, 제가 좀 칼라를 이렇게 바꿔봤는데 감당이 되세요?
네. 조금 시원해 보입니다.
네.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학생 아니신가요? 학생? 저는 학생인 줄 알았어요. 야, 너무 어려 보이셔가지고.
청년백서 화이팅! <laughs>
제 생에 한 번도 이 교수가 되겠다는 <laughs> 생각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이 자리도 되게 어색하고.
요즘 청년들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요즘 청년들.
예.
자기 미래가 옛날에.
근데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죠.
<laughs> 그렇지, 맞아요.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